미스트롯 2 무대 어디서 배울 수 없는 값진 경험, 좋은 가수 되어야겠다는 마음 생긴 게 가장 큰 수확. 응원에 감사, 마음 치유하는 노래 곧 들려드리겠다. 미스트롯 2 경연 이후 처음으로 경북일보가 지난 2월 전유진 양과 인터뷰를 가졌다. 전유진이 경북일보를 통해 인터뷰를 한 이유는 많은 사랑을 준 지역민들에게 고마움과 근황을 전하고 미스트롯 2 탈락 이후 쏟아진 관심과 비례하여 생산되는 가짜뉴스가 아닌 정식 인터뷰로 자신의 근황과 방향에 대한 사실만을 팬들에게 전달하고 싶어서였다. 하지만 인터뷰 후 약 한 달이 지났지만 식지 않는 유진양의 인기만큼이나 여전히 가짜뉴스는 계속되고 있고 유진양이 인터뷰에서 한 말이 과장되고 재해석되며 또 다른 가짜뉴스가 만들어졌다. 인터뷰에서 경연 프로그램에 나갈 의향이 없다 는 전유진 양의 말이 미스트롯 2에서의 탈락으로 인해 상처받아 생긴 마음인 것처럼 멋대로 해석돼 가수 활동 은퇴나 중단으로까지 억측들이 쏟아져 나와 팬들과 전유진에게 상처를 주고 있다. 19일 전유진 어머니는 전유진의 대표 팬카페인 유진가드에 장문의 편지글을 남겼다. 전유진 어머니는 편지를 통해 경북일보와 인터뷰에서 경연 참가 소회, 진학 문제, 향후 계획 같은 것을 솔직하게 밝혔음에도 일부에서 그것에 관해 각종 추측들이 나오고 사실이 아닌 정보를 바탕으로 가수활동 생각이 없다까지 기사화되고 있는 것에 우려를 표했다. 또 미스트롯 2는 유진이가 꼭 참가하고 싶어 했던 꿈의 무대였고 경연 참가로 같은 꿈을 꾸는 많은 친구, 언니와 동생들을 만난 것은 즐거운 일이었다고 소회를 밝혔다. 이뿐만 아니라 미스트롯 2 무대가 어디서 배울 수 없는 값진 경험이었으며 유진이가 노래에 대한 열망, 좋은 가수가 되어야겠다는 마음이 생겼다는 가장 큰 수확이었다 라고 밝혔다. 이런 소회와 함께 전유진 어머니는 미스트롯 2 탈락 이후 미스트롯 2 방송에 대한 비난과 심사를 맡은 마스터들에게 가해지는 팬들의 비난과 분노에 우려를 표하며 더 이상 미스트롯에 대한 분노와 비난은 팬들께서 멈춰주셨으면 한다고 호소했다. 또 유진이는 한때의 반짝이는 인기, 급작스러운 성공을 원치 않으며 스타가 되기보다는 좋은 가수가 되기를 원한다고 전했다. 소속사 결정 문제에 대해서도 가수로서의 미래, 아직 어린 나이에 한 아이의 장래가 걸린 이슈여서 늘 신중하고 차분히 고려하고 있다 고 글을 남겼다.
마지막으로 전유진 어머니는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기쁜 마음과 떨리는 설레임을 안고 마음을 치유하는 노래를 곧 들려드리겠다는 약속드린다. 며 편지글을 마쳤다. 이날 전유진 팬카페 유진가드에 게시된 어머니의 편지글에는 약 300여 개의 팬들의 댓글이 달리며 유진양 어머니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에 공감했다. 팬들은 어머님과 공주님의 뜻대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할 듯합니다. 공주님과 가족의 결정을 무조건 응원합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공주님의 새 노래를 접할 생각을 하니 너무 좋습니다. 내 딸처럼 부모님 입장에서 한 번 더 유진 가수님을 생각해보게 됩니다. 라는 댓글을 달며 전유진과 어머니를 응원했다. 전유진 어머니가 전유진 팬카페 유진가드에 쓴 편지글 전문. 안녕하세요. 유진이 엄마입니다. 유진이는 새학년이 되어 새봄 개학을 맞았습니다. 작년 1년 정신없이 달려와서 밀린 공부하느라 학교 친구들과 모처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느라 발랄한 여중생의 일상으로 돌아온 듯 보입니다.
Cho anh một nỗi bâng khuâng đi về.
얼마 전 경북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유진이는 경연 참가 소회, 진학 문제, 향후 계획 같은 것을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Trong đêm phiêu du anh mơ được nghe thấy tiếng cười cho anh bay trong không trung.
많은 분들의 다양한 의견, 응원, 걱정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일부에서 그것에 관해 각종 추측들이 나오고 사실이 아닌 정보를 바탕으로 가수활동 생각이 없다까지 기사화되고 있네요.
Đến bên cạnh nơi em đang ngồi,
걱정스런 마음에 몇 자 적습니다. 유진이는 애초에 미스트롯에 큰 기대나 목표를 가지고 출전하진 않았습니다.
cho anh được xuyên sao.
미스트롯을 보고 노래에 대한 흥미를 키웠고 꼭 참가해보고픈 꿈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같은 꿈을 꾸는 많은 친구, 언니, 동생들을 만난 것은 정말 즐거운 일이었고 앞으로 인생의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트 이전에서의 노래들과는 달리 큰 경연이라는 중압감과 긴장으로 정말 온 힘을 다 쏟아부어 최선을 다했다는 경험만으로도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값진 경험이 되어주었습니다.
Trao anh cơn yêu bối rối, trao anh say mê đôi môi, trao anh
그리고 무엇보다 유진이 자신이 노래의 열망, 좋은 가수가 되어야겠다는 마음이 생겼다는 것은 가장 큰 수확이라고 생각합니다.
yêu kiều. Gặp anh em như đang trong cơn say, nhìn
많은 분들이 전유진과 미스트롯을 함께 얘기하고 싶어 하십니다. 이미 미스트롯이라는 큰 무대는 끝났고 유진이는 평소에 보통의 중학생의 일상으로 되돌아왔습니다.
mình lạnh lùng em bước đi.
Là vì em
더 이상 미스트롯에 대한 분노와 비난은 팬들께서 멈춰주셨으면 합니다. 특히 함께 애쓴 동료 참가자와 심사를 맡아주신 분들에 대한 비난은 유진이에게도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được ngóng trông, được thiết tha nhận lời yêu
유진이는 큰 좌절을 겪고 실의에 빠져 되돌아간 것이 아니라 값진 경험을 했고 더 큰 꿈을 가지고 본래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tình em bấy lâu.
이제는 내일을 보고 앞으로 나아갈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전과 달리 더 많은 관심, 열띤 성원, 과분한 사랑에 감사하면서도 그 큰 기대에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항상 걱정도 됩니다. 유진이의 가수로서의 시작은 1년 전이 아니라 미스트롯에서 받은 그 엄청난 사랑으로 이제 막 출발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저는 더디지만 보다 더 튼튼한 기초를 만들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유진이와 많은 대화를 나눴고 유진이를 아끼는 많은 음악 전문가분들의 조언도 들었습니다.
Cho anh một tiếng thương,
유진이와 저는 한때의 반짝 인기, 급작스런 성공을 원치 않습니다. 스타가 되기보단 좋은 가수가 되고 싶다고 유진이는 말했습니다. 엄마로서 딸에게 얼마간의 재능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난 1년간 부른 노래에 많은 분들의 성원이 따라주는 행운도 있었습니다. 정말 생각지 못한 복을 받고 있구나 느낍니다. 지금과 같은 큰 기대, 사랑에 보답하는 가수가 되기 위해서는 재능과 그 행운에 더해서 꾸준하고 지속적인 노력이 뒤따라야 한다고 봅니다.
cho anh cơn mưa đang tuôn, cho anh cơn yêu bối rối, cho anh say mê đôi môi, cho anh bao nhiêu nỗi nhớ,
그리고 그 길이 행복하고 보람있는 길이기를 한 아이의 엄마로서 바라고 기원합니다. 그리고 많이들 얘기하시는 유진이 소속사 결정의 문제는 가수로서의 미래, 아직 어린 나이에 한 아이의 장래가 걸린 이슈여서 늘 신중하고 차분히 고려하고 있습니다.
Gặp em anh như đang trong cơn say, nhìn hoài tìm hoài bóng dáng em trong đêm phiêu du anh mơ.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기쁜 마음과 떨리는 설레임을 안고 마음을 치유하는 노래를 곧 들려드리겠다는 약속드리며 글을 마칩니다.
Lặng thầm một mình anh cứ đi. Anh muốn đi thật nhanh
감사합니다. 정의영이 1, 3, 19 유진이 엄마 올림.
đến bên cạnh nơi em đang ngồi, cho anh được ghé tai khẽ đưa một lời yêu.